살아있는 사람에게서 이미 썩는 냄새가 나고 있었습니다. 현관문을 여는 순간 퍼져나오는 강한 대변 냄새, 신발장 앞까지 번져있는 배설물 자국, 그리고 침대 위에서는 온몸에 똥과 오줌이 말라붙고 살이 문드러지고 구더기가 들끓는 여자가 아직 살아있는 채로 얕은 숨을 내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같은 시간 남편은 전혀 다른 온도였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지금 너무 맛있어서 이거 연말에 파티해야 될 것 같아요.
아내의 몸에서는 산채로 구더기가 나오고 있는데 남편은 처가에 파티해야겠다는 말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무엇을 알고 있었을까요? 안녕하세요, 모리아티입니다. 오늘 준비한 사건은 파주 부사관 아내 방치 사망 사건입니다. 오늘의 핵심 질문은 한 가지입니다. 남편은 왜 병원으로 가는 대신 아내가 살아있는 채로 썩어가도록 방치했는가? 이 사건은 단순한 방치가 아니라 의존관계, 고립, 통제, 그리고 직접적인 폭력이 없는 형태의 사실상 치명적 행위가 어떻게 하나의 죽음으로 이어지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사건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발견 당시에 아내 이 씨는 이미 몇 주 이상 썩어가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구급대원이 들어섰을 때 가장 먼저 감지된 것은 대변 냄새였습니다. 어떻게 집에서 이런 냄새가 나지 싶을 정도로 강한 오물 냄새가 났다고 합니다. 구급대원의 기록에 따르면 피해자는 눈을 뜨고 휴대폰 화면만 바라본 채 얕은 숨으로 생존해 있는 상태였다고 했습니다. 의료진이 밝힌 사망 원인은 패혈증에서 심정지로 이어진 그런 형태였다고 합니다. 복수에는 이미 7리터가량이 차 있었고 욕창도 4단계 이상 진행된 상태였다고 합니다. 이는 수일 정도가 아니라 몇 주 이상 장기간 방치가 있었어야만 가능한 상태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그 순간에도 처가와 주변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홍어가 너무 맛있다. 연말에 파티해야겠다. 아내가 대소변도 못 가리고 신체가 썩어가는 동안 남편의 외부 커뮤니케이션은 일상적이고 능숙하게 관리된 상태였습니다. 이런 유형을 이중 현실 관리라고 부릅니다. 내부 상황은 극단적으로 파국인데 외부 소통은 정상처럼 유지하는 패턴입니다. 이 씨는 직업군인인 남편을 따라 파주로 이사한 뒤 극단적으로 고립되어 있었습니다. 파주에 친구는 거의 없었으며 군가족 커뮤니티에도 참석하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과거 투자 사기 사건에 휘말려서 지인들에게 투자를 권유했다가 사이가 틀어진 이후 아내 이 씨는 은둔 생활을 하게 되었고 이 과정에서 남편이 방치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구조에서 남편은 사실상 유일한 대인관계면서 유일한 의사소통 창구였습니다. 이것은 방치가 치명적으로 작용하게 된 환경을 강화했습니다.
하지만 이 의사소통도 조금은 특이한 형태로 진행되었습니다. 현장에서 발견된 아내의 자필 메모에는
나 병원 좀 데려가줘. 부탁할게.
아내 이 씨는 남편에게 메모라는 형태로 의료 도움을 요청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건강보험 기록조회 결과 아내의 마지막 병원 진료는 2023년 6월이었습니다. 2년도 넘게 병원에 가지 않았습니다. 다만 키우던 반려견, 강아지의 미용, 진료 기록은 지속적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남편은 강아지의 건강은 챙기면서 아내는 몸에서 구더기가 나오고 있는데도 어떤 의료 진료도 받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아내의 몸이 썩어가는지 전혀 몰랐다고 진술합니다. 아내의 발이 썩은 것도 신고 전날 처음 봤다고 진술했습니다. 종종 이상한 냄새가 나기는 했지만 자신의 아내가 방향제를 머리 아플 정도로 피워놔서 전혀 몰랐다고 주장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 정도의 괴사면 통증은 이미 사라진 상태라고 봐야 해요. 하지만 악취나 분비물, 피부괴사 같은 건 절대 모를 수 있는 조건이 아니에요, 이건.
그럼에도 자신은 열심히 아내를 간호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같은 아파트 관사에 사는 다른 군인들의 진술에 따르면 사건 전후 남자는 소주를 박스째 나르고 새벽까지 집에서 쿵쿵거리는 소음이 들렸다고 증언했습니다. 이 모습은 간호하느라 힘들었던 남편의 모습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남편은 왜 자신의 아내를 이런 형태로 사망에 이르게끔 방치해 두었던 걸까요? 그리고 또 왜 이런 방치가 가능했던 걸까요? 저는 세 가지 메커니즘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고립된 구조와 단일 의존 대상의 결합입니다. 피해자는 사회적으로 고립되어 있었고 의사결정이 남편 단일 채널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통제형 관계에서 위험이 극단적으로 커지는 구조입니다. 두 번째는 의료적 위험을 알고도 시간에 맡기는 간접적인 살인 행위였습니다. 남편이 아내를 직접 폭행하거나 흉기를 사용한 정황은 없습니다. 그러나 병원 진료의 기회를 차단하였고 상태가 악화되는 것을 방치했습니다. 사망 직전까지 외부로 이 사실을 절대 알리지 않았습니다. 이 결합은 행위를 하지 않는 방식의 공격입니다. 의학적으로는 살인에 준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외부 이미지 관리입니다. 이미지 관리를 하며 남편은 좋은 사람으로 보이기 원했던 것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이 이미지 관리는 외부 감시와 간섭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한 위장 행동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왜 눈앞에서 사람이 죽어가는데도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가? 그리고 왜 누군가가 산채로 썩어가고 있었는데 그 아무도 모르고 있었는가? 직접적인 폭력 없이도 누군가는 타인의 생명을 완전히 통제할 수 있습니다. 병원에 데려가지 않는 것, 문을 열어주지 않는 것, 신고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한 사람의 목숨은 조용히 그리고 돌이킬 수 없이 사라집니다. 이 사례가 던지는 질문은 단순히 남편이 왜 그랬는가가 아닙니다. 고립된 사람에게 필요한 건 감시가 아니라 접속 경로입니다. 그 경로가 사라지는 순간 누군가는 침대 위에서 살아있는 채로 썩어갑니다.
우리는 얼마나 쉽게 잘 지내겠지, 본인이 알아서 잘 하겠지 라는 판단으로 위험 신호를 놓치고 있을까요? 지금까지 모리아티였습니다.